안녕하십니까. 이정 목사의 토라포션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마흔여덟 번째 주로 파라샤 쇼프팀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쇼프팀 뜻은 재판장들이라는 뜻인데요. 이번 주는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장 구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이 공의로 재판하라는 말씀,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한 규례들, 그리고 신명기 십팔 장에는 제사장들과 레위인에 대한 규례들, 그리고 십구 장과 이십 장에 대한 자세한 여러 가지 규례들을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쇼프팀, 쇼프팀, 베쇼트림, 티텐레카, 베콜 쉐아레카. 쇼프팀은 재판장들이란 뜻이고, 베쇼트림, 그리고 지도자들을, 티텐레카, 너희들은 그들을 둘 것이다, 세울 것이라, 그리고 너희가 있는 모든 고을에서라는 뜻입니다. 쇼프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리고 그들이 있는 각 성읍에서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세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게 되는 여호수아가 아주 훌륭한 사람이긴 하지만 그 혼자 이스라엘 백성을 다 지도할 수는 없습니다. 그에게 위임받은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마땅히 가야 할 것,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공의로 재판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함께 동역하도록 했죠. 나아가서 이번 주 파라샤에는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규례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왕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재판장과 지도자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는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순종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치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얘기하는데 모세가 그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번 주 파라샤 가장 중요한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겠다 말씀하고 있고 그의 말을 듣고 순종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가 누구인지 이번 주 파라샤의 주제입니다. 재판장들은 공의로 재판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야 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읽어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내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공의의 기준이 되는 거죠. 어떤 것이 선하고 어떤 것이 악하고. 가나안 땅에 있던 사람들이 하던 행위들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결코 그들을 따라하지 말도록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 재판장들은 하나님의 법으로 판단해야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사람을 두려워하고 외모를 보고 부자라고 뇌물을 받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공의가 무너지면 그들이 그 땅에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대로 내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공의를 행하지 않으면 그 땅이 그들을 토해낸다고 말씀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잠시, 잠시가 조금 사람의 기준보다는 길지만 잠시 그들은 쫓겨나게 되고 긍휼을 받아서 하프타라 말씀처럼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워야 되는 지도자 중에 가장 높은 단위가 왕입니다. 한 주의 파라샤 중에 하루의 분량을 알리아라고 하는데 두 번째 알리아는 굉장히 짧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왕에 대한 규례를 하루 종일 묵상하게 되는데요. 신명기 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읽어보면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진정한 왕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세우는 왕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왕은 타국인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형제 중에 선택하라고 했고, 병마를 많이 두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병마를, 나 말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서도 안 되고, 아내를 많이 둬서 안 됩니다. 아내가 유혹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할까 두렵다고 말합니다. 은금을 많이 두지 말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옆에 두고 날마다 읽고 그것을 묵상하고 규례대로 지켜 행할 사람, 그 사람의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왕의 모습을 가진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을 가장 강력하게 이끌었던 솔로몬 왕은 여기 있는 말씀 막 거의 다 어겼습니다. 그는 은금을 많이 뒀고 아내도 많이 뒀고 병마도 많이 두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 다윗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왕의 모형이었고, 그리고 다윗의 약속하기를 내가 내 자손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왕 다윗이 분명하지만 그도 흠이 있었고 간음을 했고 살인도 행하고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파라샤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세울 그 왕, 다윗의 자손이면서 진정한 이스라엘 왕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그분이 누구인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왕, 멜렉 이스라엘은 바로 예슈아임을, 그분이 메시아이시면서 이스라엘 왕으로 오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통치하고 인도할 줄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법으로 재판하고 통치하라고 했는데 그 땅에 거주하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져 살았습니다. 가증한 행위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러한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이 말씀대로 가증한 행위를 했다는 겁니다. 아들과 딸을 불로 태워서 몰렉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점쟁이가 있었고 박수무당이 있고 초혼자가 있었습니다. 그런 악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라고 했고 너희는 그들의 행위를 따라하지 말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 하는 악한 행위, 가난한 사람들의 행위는 본받으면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우리가 이 파라샤를 보면서 느끼는 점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행위를 따라하죠. 이스라엘 왕이 은금을 많이 두고 아내를 많이 두고 그 아내가 유혹을 해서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자식을 몰렉에게 제사 드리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 그 땅에서 토해냄을 당하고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되었죠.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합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시겠다고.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모세는 시내 산에 올라가서 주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무 두려워 떨었고 당신을 통해 듣는 말을 듣겠다고 말합니다. 모세 이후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그런 사람을 세우겠다 말씀하시죠. 그분이 누구일까요? 신약의 말씀에 추가적으로 더 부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되는 규례 가운데 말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말. 하나님은 진실하신데 사람들은 진실하지 않고 거짓을 좋아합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이번 주 파라샤 제목처럼 쇼프팀, 재판장들은 공의로 판단하는데 사람들은 재판장 앞에 거짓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 얘기만 듣지 말고 최소한 두 명, 세 명의 의견을 들어서 재판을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팔 절에 이어서 말합니다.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어떤 사람이 어, 여기 있는 김아무아무개가 안식일에 딴 일을 했어요. 이 아무아무개가 아세라 목상에 절했어요. 이렇게 증거를 하면 그 죄는 사형의 죄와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거짓말일 수 있다는 거죠. 저 사람을 죽이고 싶어서 일부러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거짓말이 얼마나 무섭냐, 이 말에 나오는 거죠. 십계명에도 이 거짓 증언에 대해서 아주 경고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 절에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나는 아세라 신상 바알에게 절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우상숭배자로 판단돼서 사형을 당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 증거라는 사람은 동일하게 사형을 하라는 거죠. 어, 거짓말하는데 사형이라고요? 네, 사형의 죄와 같다는 겁니다. 이 사람을 거짓말해서 사형으로 끌고 갈 수 있으면 그도 동일하게 판단해서 심판하라는 뜻입니다. 아, 이렇게 무서운 건지. 이 말씀 그걸 말하고 있죠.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도 거짓말에 대해서 너무 심각성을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이번 주 파라샤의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거짓 증거는 살인의 죄와 같고 사형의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은 진실해야 되고, 지난 파라샤에 우리가 나눴듯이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았습니까? 예면 예, 아니면 아니요라고 말하라고. 우리의 입은 정말 진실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데 범인을 못 찾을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피살을 당했는데 살인자를 알지 못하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명기 이십일 장 육 절에 보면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 상황의 경우는 어, 내가 안 죽였는데? 내가 안 죽여서 어, 난 몰라. 내가 그게 아니라 죄인을 모른다 할 경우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성읍에 있는 장로들이 일종의 책임을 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 피를 흘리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송아지의 목을 꺾어서 피를 흘리면서 정말 저희는 이 피에 대해서 무죄합니다 라는 것을 증명한다는 거예요. 특히 이 피에 대해서는 살인자는 사형에 처하고 살인자를 모른다 할 경우에는 이렇게 일종의 연대의 책임을 지도록 주님이 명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계명 토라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심판을 받죠. 이번 주 하프타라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일 장 십이 절부터 오십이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징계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 십이 절부터 읽어보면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징계를 받아 열방으로 흩어지고 고통을 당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는 너를 위로하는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박되고 포로로 잡혀갖고 죽고 구덩이로 갇히게 되었고 양식도 부족했는데 주님이 그 포로가 속히 놓이게 될 것이고 죽지도 않고 구덩이도 내려가지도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내 말을 내 입에 둔다고 말하고 있죠. 그 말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징계를 받지 않는 방법은 바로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 말씀을 되새기면서 나아가야 되고 주님이 그들을 손으로 덮어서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 너는 내 백성이라.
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걸 실천하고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자유케 한다는 소식은 이것이 좋은 소식이며 복된 소식, 복음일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은 자유다. 이제 시온으로 돌아가라. 너희는 평화가 있다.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 그들이 산을 넘는 발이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산을 넘는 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토라포션 교재 삼백십이 페이지에 부연 설명을 참 잘 해놨는데요. 시온산으로 올라가는 그 발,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세 번을 시온산에 올라야 했습니다. 바로 삼 대 절기, 샬로시 레갈림이라고 말하는 페삭 유월절 있고 샤부오 오순절 있고 수콧 초막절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산을 올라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열방 흩어졌으면 그 산에 못 올라가잖아요. 근데 다시 시온으로 돌아가며 그들이 주님을 예배하는 그때, 그것이 정말 복된 소식이겠죠. 인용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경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의 성전 언덕을 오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한다. 어쨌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셔서 모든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면 모든 절기 모에딤을 통해서 예슈아께서 어떻게 그들을 위로하고 구원을 이루셨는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토로 돌아가고 바로 절기를 지키고 예슈아 안에서 이 절기를 누릴 때 그들은 진정한 위로를 받고 구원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미 실제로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황폐하여 버려졌던 이스라엘 땅에 백여 년 전부터 백성들이 돌아오고 그 땅에 예슈아를 부르는 사람, 바루카바 베시아마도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점점 늘면서 그들이 위로를 받고 구원받는 복된 소식을 듣는 것이 우리에게도 정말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신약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먼저 침례자 요한에 관하여 사람들이 질문하게 됩니다. 십구 절에 보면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침례자 요한, 세례 요한, 그는 누구입니까? 그는 그리스도 메시아입니까? 그는 말라기서 사 장 오 절에 나오는 엘리야입니까? 아니면 그 선지자, 오늘 우리 그 선지자가 누군지 배웠죠? 모세와 같은 선지자, 신명기 십팔 장에 나오는 그 선지자이냐고 묻습니다. 근데 침례자 요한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넌 누구냐고 말할 때 그가 대답합니다. 이십삼 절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침례자 요한은 그 선지자도 아니었고 그리스도도 아니었고 엘리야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누군지는 알고 증거하는 분이었죠. 그 선지자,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가 누구냐? 바로 내 뒤에 오는 분이고 나는 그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선지자, 모세와 같은 선지자 누구입니까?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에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장에 말하는 그 선지자 누구인가요? 바로 예슈아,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선지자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선지자이며 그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멸망받는다고 베드로가 담대하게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슈아께서 바로 그 선지자이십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이십니다. 모세와 예슈아가 어떻게 닮았을까요? 토라포션 교재 삼백팔 페이지부터 삼백십일 페이지에 예슈아와 모세가 비슷한 점을 서른 개를 잘 정리해놨습니다. 그 중에 제가 일부만 함께 읽어보면, 네 번째, 신실한 유대인 부모가 있었다. 출애굽기 이 장 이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십 번, 처음에 유대인에 의하여 받아들여, 아, 처음에 유대인에 의하여는 거절당했었다. 십일 번은 그런데 이방인에게는 받아들여졌다. 모세는 자기 백성이 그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미디안으로 도망갔죠. 미디안 사람 이드로가 그를 받아줬습니다. 예슈아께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를 거부했지만 결국은 예슈아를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이십일 번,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였다. 네, 비슷하죠. 이십오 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이 홍해를 지나갈 때 부활을 받도록 한 것처럼 예슈아께서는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네, 바울 사도가 얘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지나가면서 침례를 받고 부활을 경험한 것처럼 예슈아께서 죽음을 통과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번, 출애굽 후 오십 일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토라가 주어졌던 것처럼 예슈아께서는 부활하시고 오십 일 후에 성령을 보내셔서 교회를 이루게 하셨다. 네, 여러 가지 비슷한 것을 서른 개나 잘 정리했습니다. 제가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꼭 읽어보시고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파라샤 쇼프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쇼프팀, 재판장들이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같은 사람, 여호수아와 같은 사람과 함께 동역하도록 재판장, 지도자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왕도 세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한 것처럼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서 선포하면 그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모세와 같은 선지자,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슈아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가나안 족속들의 악한 행위를 따라 했을 때 그들은 징계를 받았고 열방에 흩어지고 고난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로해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포로에서 자유케 하겠다. 시온으로 돌리겠다.
평화를 선포하겠다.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은 복된 것입니다. 진정한 위로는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바로 모세와 같은 선지자, 이스라엘의 왕이신 예슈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접하고 그분 안에 있을 때 참된 복을 누리게 되고 참된 위로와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눈에 비늘이 제거되고 바루카바 베시엠 아도나이 하며 아, 예슈아께서 그 선지자시구나 고백하는 날이 지금은 일부가 그러고 있지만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주는 마흔아홉 번째 주로 키테째, 내가 나아갈 때라는 이름으로 신명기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오 장 십구 절, 위로의 하프타라 다섯 번째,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그리고 신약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함께 말씀 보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